제가 최근에 산 것, 그리고 좋아하게 된 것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시작하기에 앞서 이 티셔츠는 시스에이라는 브랜드의 티셔츠인데요. 그냥 기본적인 차콜색, 엄청 짙은 어두운 회색의 티셔츠인데 여기에 이런 디테일이 있고 절개가 한번 들어가 있고 만졌을 때 스포티한 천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신축성이 거의 약간 히트텍 느낌으로 쫀쫀하다는 점. 그리고 입고 있는 바지는 뒤에 나옵니다. 예쁘죠? 이제 제가 소개하려고 했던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zara에서 산 신발입니다. 얘는 제가 zara 세일에 구매한 제품이고요. 이백오십오 사이즈예요. 이게 아마 제일 작은 사이즈일 거예요. 근데 저는 이백오십에서 이백오십오를 신거든요, 평소에. 그래서 이백오십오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신발을 신으면 이런 느낌인데 되게 예쁘죠? 이거 제가 그때 갔을 때 베이지색 바지에다가 신었었는데 너무 예뻤어요. 근데 이런 차콜에도 의외로 얘가 받더라고요, 지금. 굽이 진짜 약간 있는데 전반적으로 되게 낮은 느낌의 신발이고 신발 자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얇은 스웨이드의 느낌이고 뭔가 단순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끈이나 어떤 조이는 것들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신발을 신으면 사이즈가 맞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할딱거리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런 약간 옛날 느낌 나는 로퍼를 하나 가지고 싶었어가지고 너무 찾던 느낌이라서 세일가에 딱 구매를 했고요. 저한테 다행히 사이즈가 잘 맞더라고요. 음. 근데 살짝 미끄러워요. 졸라 미끄러워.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가디건을 하나 샀습니다. 이거는 유니클로 가디건이고 저는 옛날부터 검정색 상의를 좀 괜찮은 걸 하나 사고 싶은데 아예 유넥이나 브이넥 같은 거는 아무리 좀 퀄리티가 좋고 어쨌든 간에 너무 이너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얼마 전에 유니클로 할인할 때 가가지고 그냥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소매 걷어서 그냥 단독으로 티셔츠처럼 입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그 다음은 아우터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제가 영상마다 거의 입고 나오는 것 같은데 h and m 티셔츠거든요. 더보기란에 품번 적어놓을게요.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요거예요. 퍼자켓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털 같은 스타일보다 이렇게 좀 컬리한 뽀글이 스타일을 더 선호하거든요. 평소에 그냥 편하게 입을 때도 좀 입을 수 있는 퍼자켓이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뽀글이 스타일이 어떤 무드에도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시스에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안에 이렇게 약간의 누빔이 되어 있어요.
제가 이게 좀 좋았던 이유는 카라를 이렇게 세워서 여기를 잠글 수가 있다는 게 진짜 개 큰 장점. 전 처음에 이거 끼우려는데 얘를 못 찾겠는 거예요. 그 정도로 얘가 완전 파묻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엔 이해가 안 됐어요. 왜 이렇게까지 파묻혀 있지 했는데 이게 입고 나면은 이 쇠가 안 보여야 돼. 그래서 지금 안 보여서 너무 괜찮은데 앞에 이렇게 쇠 보이면 갑자기 너무 뭔가 키치해져 버려가지고 저는 이렇게 파묻혀 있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입고 나서 이 이유를 알았어. 이렇게 목 위로 올라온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뭔가 무스탕 같은 느낌도 나고 기장감은 좀 짧아요. 근데 안에다가 든든히 입고 입으면은 뭔가 누빔이 입고 좀 둔둔한 느낌의 두께감이라서 아마 겨울에 괜찮게 입을 것 같아요. 왠지 모르게 너무 너무 산적 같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요 티셔츠인데 뭔가 느껴지시나요? 이 뭔가 히트텍 만졌을 때 그 느낌? 약간 찰랑찰랑한 쭉티 같은 스타일인데 이런 티셔츠입니다. 요거는 베이비랩이라는 보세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기본 유넥으로 촬영할 수도 있고요. 살짝 내려서 one off shoulder처럼 착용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핏이 진짜 촤르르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약간 이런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진짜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요 바지예요. 제가 아까부터 계속 입고 있었는데 같은 쇼핑몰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이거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 왜냐면은 제가 일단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의 차콜색이에요. 약간 돌 같은 색이거든요. 화강암 색깔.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짱짱한 밴딩보다 약간 느슨한 밴딩을 좋아하는데 얘는 되게 느슨한 밴딩이에요. 그래서 사이즈에 구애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길이가 좀 길죠? 근데 이게 밑단에 이렇게 스토퍼가 있다 보니까 약간 길이가 길어도 신발에 좀 걸쳐지게 입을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요. 이 색이 너무 예쁘고 재질은 되게 약간 부드러운 가을 겨울 바지 같은 재질이에요. 이게 딱 나시에다가 여름에 입으면 완전 락시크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많이 사주시면은 이 도매처에서 여름 바지도 만들어 주시지 않을까요? 너무 예쁩니다. 이거 윗도리 다른 거에도 입어볼게요. 제가 요새 이렇게 완전 차콜 풀착장으로 많이 입고 다녔어요. 이런 식으로 입을 수가 있어요. 되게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입을 수도 있는데 좀 얌전한 느낌으로 입었을 때도 잘 묻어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제가 이 가방을 샀어요. 유니클로에서 구매한 가방인데 이게 안 팔려가지고 맨날 할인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한 만 이천구백 원인가? 이렇게 매면은 숄더백 같음. 이게 이렇게 텅 비어 있으니까 지금 티가 나잖아요. 근데 이런 아우터를 입고 그냥 매면은 더 티가 안 납니다. 이렇게 나온 제품이에요. 색상이 너무 예쁘죠? 약간 팥죽 같은 스타일의 브라운이거든요. 제 생각에 이거 할인 중이다 보니까 빠지면 또 금방 빠질 것 같아. 그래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꼭 빨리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가방을 하나 더 샀어요. 요거는 그린하우스라는 그 빈티지 selectshop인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자체 제작 상품을, 생품? 자체 제작 상품을 몇 개 제작을 하셨더라고요. 예쁘죠? 뭔가 빈티지 하면서도 되게 하이엔드 브랜드 같은 느낌이 살짝 있어요, 묘하게. 이게 안에도 진짜 예쁘거든요? 안에는 이런 베이지색 톤의 색이 들어있어요. 택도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택을 안 뗐거든요, 지금. 택이 너무 예쁘죠? 이 택을 묶은 끈조차도 예뻐가지고 그냥 이렇게 넣어놨어. 이런 가방이에요. 예쁘죠? 이렇게 그냥 가볍게 입고 맸을 때 너무 잘 어울리죠? 이게 애초에 여름 가방으로 나온 제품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건 사실 진짜 저만 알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누고 살아야 또 예쁜 게 나한테 발견되는 행운이 오니까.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그 다음은 이 티셔츠입니다. 이것도 엄청 찰랑거리는 스타일의 티셔츠인데 이렇게 유넥으로도 그냥 착용할 수 있고요. 살짝 알아서 적당히 자연스럽게 내려가요. 기본 티로 예쁘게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원래 되게 시크한 무드의 룩을 전개하는 브랜드인데 이것도 애초에 그런 느낌으로 나오긴 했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빈티지한 무드로 연출했을 때 더 매력 있는 그런 옷인 것 같습니다. 원래 이 브랜드에서 하는 무드로 되게 잘한 티셔츠도 있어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옷입니다. 핏이 너무 예뻐요. 그냥 개 예뻐. 말이 안 돼. 이 느낌이 그냥 운동복 하는 디자인 브랜드 있잖아요. 막 요가복이라든지 그런 데에서 쓰는 소재 같은 스타일이에요. 약간 스판기가 있고, 그리고 좀 마음에 들었던 거는 단추가 일반적인 단추가 아니에요. 특이한 단추거든요. 그래서 너무 예뻐요. 팔 길이가 진짜 근본이 있다. 아우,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은 이런 옷입니다. 예쁘죠? 이거는 여기가 지금 시원하게 파여 있어가지고 겨울에는 이너를 착용하고, 아 차가워. 수족냉증이 <laughs> 아, 개차갑네. 이너를 안에다가 착용해줬을 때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디테일이 괜찮은데 이 가격대이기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핏이 너무 예쁩니다.
그 다음은 이런 옷입니다. 얘는 제가 왜 추천을 드리고 싶었냐면 이 위에 있는 부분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일반적인 오프숄더 형태로 연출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또 특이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한쪽 끈을 꼬아서 입는 것도 저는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기본적으로 입을 수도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파여있다 보니까 뭔가 진짜 다양하게 연출이 되니까 좋아요. 색상이 일단 너무 예쁘고 약간 이런 갈색이나 베이지색 같은 게 요새 끌리는데 그렇게 입었을 때 너무 포인트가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옷은 아닌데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일단 저 케이스 바꿨습니다, 드디어. 이게 전에 사용하던 케이스가 화면에 보일 때마다 무늬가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되게 마음에 들었었는데 폐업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찾다가 찾다가 정말 오랜만에 그나마 좀 마음에 드는 걸 발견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에폭시가 좋아요. 제가 핸드폰을 진짜 많이 떨구는데 이것 때문에 딱히 깨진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런 에스닉한 느낌이 제 취향이었고 약간 푸딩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집게를 샀어요. 걔 산발이 되는데? 이렇게 야자수가 될 수 있는 애프터먼데이에서 처음 봤어요, 이 헤어핀을. 찾아보니까 그 좀 더 어두운 색상을 더 저렴하게 파는 곳이 있길래 그냥 샀습니다. 그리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수가 있어가지고 보여드릴 건데 이런 향수입니다. 이거는 콘크리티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이 위에 뚜껑이 이렇게 돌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보내주셔가지고 사용을 해본 건데 평소에 약간 중성적인 향을 좋아하고 조금 우디하거나 머스크가 살짝 섞여있는 자연스러운 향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아시스 슬립이라는 이 향이 저랑 저희 엄마가 진짜 좋아하는 향이에요. 코코넛 spicy floral amber인데 머스크가 아니래요. 제가 전 머스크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이게 머스크가 아닌가 봐요. 얘는 처음에 딱 뿌리면은 되게 독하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진짜 금방 그 느낌이 가라앉고 부드러운 코트에서 날 것 같은 그런 향이 돼요. 일단 이 호는 Rabbit Hole이라는 향이거든요. 안 읽고 제가 해볼게요. 이거는 사과 껍질 향 나요. 되게 풋풋한 청사과의 향이 아니고 빨간 사과의 향이 나거든요. 약간 시나몬이랑 풀 냄새가 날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 거, 이거는 일 호 Muted Wave라는 향인데 부들부들한 향인데 뭔가 사과 민트? 막 되게 뭔가 달짝지근한 민트 향 같은 게 한번 살짝 쳐요. 그러니까 향들이 전반적으로 막 지랄 맞은 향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냥 딱 이렇게 놨을 때 예쁘다는 거. 그리고 핸드폰 케이스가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아는 분이 하시는 브랜드에서 선물을 받았던 거예요. 도트 아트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저 알고 보니까 다 글씨였더라고요. 그러니까 peep라는 그 브랜드 이름 같은 거를 아마 적어놓으신 것 같아요. 아, 이건 러브다. 아, 아닌가? 모르겠다. 그래서 약간 이 네잎클로버 같으면서도 뭔가 눈꽃 같은 그런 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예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제 연말에는 가족여행으로 한국에 없습니다. 또 여행 브이로그도 올리고 haul도 올리고 지그재그 어시기도 올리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끝! 안녕.